골밀도가 강해졌어요. 이제 아무래도 그 지금 우리 MBP를 통해서. 그럼 골밀도가 강해지면 또 좋아질 수 있는 게 골밀도 플러스 고강도에도 효과가 있겠네요.
아, 맞네. 그거 그렇지.
고강도.
고강도 효과.
근데 골강도라는 말은 잘 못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골강도는 좀 생소하실 거예요.
골강도. 맞아요.
저희 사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. 특히 이제 뼈의 구성은 이제 칼슘이나 인, 마그네슘과 같은 이 무기질 한 60% 정도 차지하고요. 나머지 이제 콜라겐 같은 유기질이 한 40%를 차지하게 됩니다.
음.
근데 무기질 자체가 이제 골밀도를 담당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유기질은 골 강도를 담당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
음.
이 MBP는 이 골밀도와 함께 골 강도까지 좋게 해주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데요. 한 연구에서는 이 완경기 여성을 대상으로 1년간 이 MBP를 한 40mg 매일 섭취하게 했더니 골 강도가 1.5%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
아. 네. 아, 저는 지금 골밀도 높다고 해서 약간 좋다는 게 아주 방심하면 안 되겠네요.
맞아요.
오. 네.
특히 더 주의를 기울이셔야 되는 분들이 바로 당뇨 환자들입니다.
당뇨 환자분들.
네, 이 당뇨를 앓는 분들이 바로 골밀도 좋다는 말에 함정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.
아. 아.
왜냐하면 이 칼슘이 있어야 할 자리에 당 독소가 침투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서 골밀도는 채워져 있을지 몰라도 골 강도가 약해질 수가 있는데요.
그러네.
제가 실험을 하나 준비해 봤거든요. 한번 보시죠.
네.
자, 겉으로 보기에는 골밀도가 꽉 차 있는 아주 촘촘하게 네, 잘 박혀 있는 아주 단단한 뼈처럼 보이죠.
젠가, 젠가. 그렇지. 단단하다.
골밀도는 아주 높으신 분이에요. 하지만 이렇게 망치로 내려치니까 한순간에 무너지죠. 자, 그런데 여기에 반면에 MBP처럼 이 골 강도를 높여주는 것을 함께 섭취해 주면은 골 강도를 높여주었을 때에는 자, 망치로 내려쳐도 그렇죠.
어, 어. 어, 어. 어, 어. 아, 똑같이 옆으로 쳐도?
꽉 잡아주는 거네요.
그렇죠. 맞아요.
그러네.
이게 바로 골 강도가 높아진 사진인 거예요.
무슨 본드 마냥.
맞습니다.
오.
이렇게 MBP가 이제 골 강도를 높여서 골절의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겁니다.